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14일 금요일 지혜가 뭘까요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잠언 3장 13에서 15절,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으면 참으로 복이 있고 이것은 대단한 것을 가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은 지혜를 얻으면 은을 얻는 것보다 정금을 얻는 것보다 진주를 얻는 것보다 더 귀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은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혹은 3000년, 4000년 전에 기록된 고대 사회의 시대 문화를 배경으로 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당시 은, 정금, 진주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귀한 보배였습니다. 요즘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어디에서 얻는지, 어떻게 얻는지 이러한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지 않고 소수의 사람들만 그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선가에서 이제 장사를 하러 다니는 사람이 무역하면서 이곳에 있는 물건을 가지고 또 다른 나라에 가서 팔면서 그래서 많은 수익을 얻죠. 그래서 은이 어디 있는지를 알고 그래서 그 은을 이제 자기가 구입해서 또 다른 곳에 가서 더 비싼 가격으로 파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은 굉장히 많은 장사를 하죠. 그냥 일반적으로 땅을 파고 농사하고 해가지고 수익이 별로 남지 않죠. 그래서 장사를 해서 은을 얻어서 가서 팔면, 그리고 또 정금이 어디서 난지를 알고 그 광산을 알고 그 광산 깊숙한 곳에서 그 금을 캐서 팔면 그것을 가지고 또 왕족들이, 귀족들이, 여인들이 그것을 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통용의 수단으로 삼고 또 권세와 지위가 있는 사람들이 그걸 많이 사지 않습니까? 비싼 가격에 사죠. 그래서 그것을 팔게 되면 이 사람은 아주 아주 대단한 수익을 얻게 되겠죠. 뿐만 아니라 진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진주가 있는 곳을 알아서 그것을 사서 또 다른 사람에게 팔면 엄청난 이제 부를 얻고 큰 이득을 얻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수익들, 요즘식으로 말하면 돈을 많이 얻으면 이제 그 사람이 한미천을 잡게 되죠.
요즘 사는 세상에서는 열심히 직장생활 해가지고 돈을 그렇게 벌 수가 있겠습니까? 몇십 년을 벌어도 집 한 채 사기 힘듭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한 30년, 40년 전만 해도 대학을 나와야 된다. 대학을 나와서 이제 돈을 벌어야 더 많이 월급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고졸이나 중졸보다 월급 차이가 나기 때문에 대학을 나와야 된다 했는데, 요즘은 대학을 나와도 직장 취업하기도 힘든 그런 지경 아닙니까? 어떻게 해서 돈을 법니까? 그래서 인맥을 잘 타서 또 자기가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이제 그 도시에서 이제 업을 맡는다든지 아니면 정권에 줄을 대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돈을 번다든지 해서 이제 하죠. 그래서 어떤 주식이 유망하다더라, 어디에 땅을 사면 좋다더라 해가지고 그 주식이나 땅을 또 혹은 가상화폐를 통해서 한 미천 하면 돈을 많이 번다 라고 해서 그러한 것에 솔깃해서 돈을 많이 벌죠. 그러면 수천만 원, 수억, 수십억을, 수백억을 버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종종 있죠. 그렇게 해서 한 미천 잡아놓으면 자기가 평생 직장생활하고 돈 버는 거 가지고는 이게 얼마 벌지를 못하죠. 그래서 한 미천 잡아야 되겠다 라고 해서 거기에 몰두하는 사람들, 그 비결이 뭐냐는 거죠. 그래서 그 비결을 알고 그렇게 해서 얻은 사람은 대단한 성공을 했다, 횡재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렇게 얻은 은, 정금, 진주보다 더 귀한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이다라는 것이죠. 지혜를 얻으면 은, 정금, 진주보다 훨씬 복되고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가족들, 또 내가 출세하는 것들, 또 돈을 많이 버는 것들, 집을 가지고 땅을 가지고 또 남들에게 큰소리치고 자랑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 좀 도와주고 품위도 지키고 그렇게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사는 육신의 인생보다 더 소중한 것은 바로 영혼이라고 하는 것이죠. 개나 고양이나 또 늑대나 이런 짐승에게는 영혼이 없어요. 그것들은 태어나서 죽으면 없어져 버립니다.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나 사람은 영혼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영혼이 얼마나 소중하고 이 영혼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도 먹고 살기 힘들어서 배를 고를 때는 밥을 좀 많이 먹어봤으면 좋겠다. 나는 가난한데 저 사람처럼 좋은 물건을 가지고 또 좋은 집에 살아봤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들을 다 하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얻기가 힘듭니다. 나도 저기 가서 경치 좋은 곳에 가서 구경이나 좀 실컷 하고 또 여행도 다니면서 살면 좋겠다라고 하죠. 그런데 그렇게 하죠.
처음 갔을 때 아, 공기도 좋다, 좋다, 경치가 좋다 하지만 지나고 나면요, 피곤하기만 합니다. 좋은 경치를 봐도 좋은 음식을 먹어도 좋은 집을 갖고 돈을 많이 소유해도 그 사람이 행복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영혼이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인 겁니다. 짐승들은, 새들은 끊임없이 먹죠. 그 먹는 자체로 그냥 행복이냐 또 불행이냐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먹고 그냥 지내요. 영혼이 없는 존재는 그냥 배고프고 그래서 먹고 배부르고 배부르면 쉬고 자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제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입어도 행복하지가 않아요. 내가 잘 몰랐던 걸 배워서 알았어요. 즐거웠어요. 또 기쁘게 또 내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면 즐겁지가 않단 말이죠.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 사람 속에 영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혼이 즐겁지 않다는 거죠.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줬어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 후에 또 한 달 후에 누군가가 그 이야기를 똑같이 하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 들을 때는 기분이 좋았는데 두 번, 세 번 들을수록 그 들었던 말이 별로 기쁘지가 않아요. 그 왜 그럴까요? 사람은요, 똑같은 이야기를 들어서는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바로 영혼이 있기 때문이죠. 사람의 영혼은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듣고 사람의 영혼은 끊임없이 지혜를 얻어야 영혼이 만족하다는 거죠. 우리 속에 있는 이 영혼, 영혼이 행복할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지혜인 것입니다. 지혜를 듣고 또 영혼이 정말 만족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진리의 말씀이고 하늘의 말씀, 영적인 말씀인 것입니다. 그 영적인 말씀을 들어야, 내 영혼이 먹는 양식을 들어야 영혼이 만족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의 가치가 대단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보다, 정금보다, 진주보다 더 귀한 것, 이 세상에서 돈을 벌고 출세하고 지위와 권력을 얻는 것, 이러한 것들을 얻으면 없는 사람보다야 더 대단하고 그 사람들에게 폼도 잡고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좋아하겠죠. 근데 그것이 잠시 잠깐 아닙니까? 몇십 년이 지나고 나면 그것으로도 또 만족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만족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영혼의 만족이다라는 것이죠. 영혼이 진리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을 만날 때에 이것이 바로 내 영혼이 진정한 만족이고 또 영원한 만족이고 영원한 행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가치, 이게 바로 지혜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첫 번째 지혜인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우리 영혼이 그렇게 만족하고 행복해야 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존재가 있어요. 누구일까요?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 육신이다 말이죠. 나의 좁은 생각, 나의 오해, 나의 편견, 나의 이기적인 욕망, 내가 옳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 내 육신의 생각, 인간적인 생각인 거죠. 그것이 방해를 하고 있어요. 그 내 육신이 방해를 하고 있으면서 내 영혼에게 가야 될 영양분, 내 영혼에게 가야 될 그 자양분을 내가 그것을 방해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막고 환경이 막고 어려운 일이 생겨서 어렵고 곤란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걸 막고 있다는 거죠. 나의 욕심이, 나의 고집이, 나의 편견이, 나의 오해가, 나의 좁은 시야가 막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가리켜서 한마디로 미련하다라는 것입니다. 지혜가 뭘까요? 그러한 내 육신의 생각, 인간적인 생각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려놓고 아, 나에게는 영혼이 있구나, 영혼이 만족해야 되겠구나 라는 인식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이제 목회를 하면서 돈을 벌지 않고 또 육신의 수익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곳에서 또 도움의 손길이 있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십니다. 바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살아갑니다. 지혜이죠. 영적인 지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살아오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지혜의 가치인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육신의 생각은, 인간적인 생각은 너무나도 좁고 비틀어져 있고 오해와 편견과 고집과 욕심과 교만과 음란과 좋지 못한 생각에 많이 사로잡혀 있어요. 그래서 지혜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 내가 무엇을 고쳐야 될지, 내가 어떤 것을 하지 말아야 될지, 내가 어떤 것을 해야 될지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들려줍니다. 그것 듣는 것이 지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듣고 나를 바꾸어내는 것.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는다는 것이 징계요, 책망인데 굉장히 화가 나죠. 내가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고, 내가 이렇게 무시를 당하는가, 내가 이렇게 해서 인생을 왜 사냐 라고 해서 화가 나고 낙심되고 도리어 싸우려고 하고 할 때가 많죠. 그런데 그것을 죽이고 나를 죽이고 또 그 말을 듣는 것, 이것이 얼마나 지혜로운 그러한 처신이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지혜가 뭘까요? 첫째는 내 영혼이 있음을 알고 영혼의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둘째는 지혜가 뭘까요? 내 육신, 내 인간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하는 그 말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들어야 될 말 아니던가요? 듣는 순간에는 부끄럽고 화가 나고 참을 수 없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면 맞는 말이죠. 그런데 그것이 하기가 싫단 말이죠. 그렇게 하기가 싫죠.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바꾸겠습니다. 나를 고쳐주옵소서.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 이게 지혜입니다. 그 지혜의 가치는 돈보다도, 지위보다도, 권세보다도, 출세보다도, 성공보다도 훨씬 더 대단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돈과 지위와 권세는 잠깐 있다가 없어지고 그것을 얻어도 만족이 없어요. 진정한 만족이 없단 말이죠. 그 진정한 만족, 영혼의 만족, 또 그것을 위해서 방해하는 나의 좁고 잘못된 그 행동과 말과 행동들을 바꾸어 나가는 것, 참 지혜입니다. 이러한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지혜, 영원히 하나님을 만나서 영원히 만족하는 것이고, 또한 그 영혼의 만족을 방해하는 육신의 생각, 인간의 생각, 좁은 생각을 내려놓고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내가 바뀌어지고 달라지는 것, 참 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모든 인생들이 지혜를 얻고 행복한 그러한 영혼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